우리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욥기 십일 장 십이 절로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팬데믹과 어려움과 정말 힘든 역경 속에서 아, 정말 힘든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마음이 어찌할 바를 모르고 들리는 소문과 소식과 아, 이런, 이런 정말 나쁜 소식 때문에 우리의 삶은 더 정말 쪼그라들고 어, 소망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시작이 허망한 사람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여러분, 허망한 사람, 그 마음에 허망함이 있고 좌절이 있고 정말 모든 희망을 상실한 사람입니다. 허망한 사람의 반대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아, 지혜롭게 자기의 생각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불의가 네 장막에 거하지 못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워털루 전쟁이 있습니다. 아, 나폴레옹의 그 프랑스 군대를 정말 격파시킨 그 웰링턴 장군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웰링턴 장군의 본명은 아르투 웨슬리죠. 그러나 그 사람이 그 웰링턴 그 지방의 duke였기 때문에 웰링턴 장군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웰링턴 장군이 하루는 그 여우 사냥을 나갔습니다. 그래서 여우를 보고 여우를 추격하는데 이 여우가 그만 아, 담을 넘어서 어떤 농장으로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그 담을 그 말로서 뛰어넘을 수는 없어서 돌아서 그 아, 농장 정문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나 문이 닫혀 있었고 그 옆에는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소년에게 이 워틀루 장군이 얘기합니다. 문을 열어달라고 여우를 사냥해야 하는 중인데 여우가 이 담장을 넘어서 너희 농장으로 들어갔다 그럽니다. 그러니까는 이 소년이 하는 말이, 아, 나는 문을 열어줄 수 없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그 누구에게도 문을 열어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워틀루 장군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분노해서 화를 내서, 야, 네가 내가 누군지 몰라. 나는 웰링, 웰링턴 장군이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 소년은 그 자리에서 머리를 숙이고 엎드려서, 어, 웰링턴 장군님 정말 영광입니다. 우리 농장까지 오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나 문은 열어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절대로 여우 사냥꾼들한테 문을 열어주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냥꾼이든 우리 농장을 여우를 잡기 위해서 침입할 수는 없습니다. 그 말을 들었던 웰링턴 장군은 그 소년에게 귀한 것을 하나 배웠습니다.
그 아버지의 말, 말을, 명령을 순종해서 그 농장의 문을 열어주지 않고 그리고 그 사냥꾼, 여우 사냥꾼에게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은 우리는 이 허망한 소식, 좌절되는 소식, 나쁜 소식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그만 좌절하고 절망하고 소망을 잃고 맙니다. 그래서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너희 마음을 지키라, 너희 장막에 불의를 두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얼굴을 들 수 있고 우리의 얼굴은 정오처럼 밝게 빛날 것이고 우리는 새로운 소망과 희망이 생기고 평안을 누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한 여러분, 지혜롭게 정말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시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그 어떠한 불의함도 그 잘못된 소식도 어, 그런 것들로 인해서 마음을 뺏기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